안녕하세요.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실전 대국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을 준비해 봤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일지 실전 대국 보시겠습니다. 네, 실전 잘 보셨나요? 자, 삼삼 침입에서부터 싸움이 벌어졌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걸치는 모습을 좀 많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실전처럼 이렇게 삼삼에 침입하는 수도 유행이니까요. 어, 몇 가지 정석들은 좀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우리 막는 거 배우셨죠? 자, 실전은 이쪽으로 막았는데요. 보통은 자신이 있는 모양 쪽으로 막아주시면 무난하겠습니다. 자, 그럼 백도 이런 자리 막히면 위험하니까요. 자, 이렇게 넓은 쪽으로 밀고 나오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두 점머리 두드려라 배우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젖혀서 두 점머리를 두는 방법도 있고, 또 요즘에 또 유행하는 거죠. 이렇게 뻗어서 두는 방법도 있고요. 자, 그리고 네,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한 칸 앞에서 상대방을 막아가는 수도 있겠습니다. 실전은 이쪽으로 막았고요. 자, 이렇게 밀고 나갔습니다. 자, 이때 이렇게 젖히는 수를 배웠었죠. 그래서 젖히고, 자, 백의 입장에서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젖혀야 합니다. 자, 이때에 자, 이렇게 뻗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자, 보통 이렇게 한 번 더 젖히는 수도 아마 어, 고수들 바둑에서 보신 분들은 또 아마 익혀두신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젖히고 한 번 더 젖히는 수를 이 단 젖힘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끊어지는 걸 노출하면서 두는 이유는 자, 한번 나온 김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단수니까 이어야 되고, 자, 이때 백은 이 돌을 잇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 돌을 잡고, 흑의 입장에서는 이 돌을 버림돌로 이용해서 반대쪽을 이렇게 단수 치고 이 귀 두 점을 잡는 것을 목표로 이 단 젖힘을 하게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변화들이 많이 두어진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은 그런 변화도를 그리기엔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뻗어서 튼튼하게 두시는 것부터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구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연결부터 잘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뻗게 되면 자, 흑의, 백의 입장에서도 다음에 이 자리를 이선이지만 실전처럼 밀고 나가야 하는 이유는요. 자, 막혔을 때 사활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막히면 안 됩니다. 그래서 초반이지만 그래도 이 선을 밀어서 나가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흑도 이 자리에서의 정수는 자, 끊어질 때는 이 선을 함부로 막으시면 안 됩니다. 자, 가만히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리를 뻗는 이유는 흑이 이 자리를 소홀히 했다가 이렇게 두 점 머리를 얻어맞게 되면, 자, 아까는 백이 이 선으로 네, 계속 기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흑이 주도권을 잡고 있죠. 자, 그런데 백한테 이 자리를 맞는 순간 자, 흑이 압박을 당하게 되고요. 자, 백이 넓은 쪽으로 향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뻗어주시는 것은 거의 초반의 필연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막을 수 있으려면 이런 돌이 있어서 이렇게 연결이 된다든가 뭐 이런 돌이 있다. 그러면 이때는 또 꽉 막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자리가 있다. 그럼 그때 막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선을 막을 때는 연결이 가능할 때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전처럼 끊게 되니까 이 돌이 일선 방향과 가깝기 때문에 자, 위험한 돌이 되고요. 상대방 돌을 이 돌은 잡힐 수, 잡히지 않죠. 오히려 잡으려고 막 했다가 약점만 계속 노출이 되죠. 자, 이쪽으로 두면 나갔을 때 자, 이렇게 끊어지는 것도 생기고 이쪽으로 끊는 것도 생기게 되겠죠. 자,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뻗어서 살리려고 하면 여기 약점으로 인해서 자, 또 지켜야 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먼저 계속해서 당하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런 싸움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 상대방보다 내가 좋은 자리에 가 있으니까요. 그걸로 충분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시고 두면 되는데, 자, 여길 두니까 실전에 끊겨서, 자, 이때 이 돌을 살릴 수 없다고 판단하셨을 때는, 자, 여기를 이제 모양을 갖춰주셔야 합니다. 자, 여전히 이런 약점이 남아있죠? 그래서, 자, 이럴 때, 어, 그러면 연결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텐데, 자, 요렇게 연결하는 것은 이제 우리 입문에서 처음 배울 때 연결하는 거죠. 자, 요런 연결도 있고, 자, 호구 연결도 있고, 자, 제일 나쁜 수는 요런 수죠. 자, 빈삼각, 이거 나쁜 수입니다. 자, 빈삼각이라는 수는, 자, 나쁜 모양의 대표적인 형태인데요. 특별히 둬야 하는 상황 외에는 이런 수는 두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자, 싸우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둘 때도 있지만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 뭉치는 것은 바둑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있는 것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 능률적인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한 칸을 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끊어지면 어떡할까요? 자, 연결하시고요. 자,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바둑을 두셔서 두시면 안 되고요. 자, 나아가고, 자, 이때는 활로 두 개가 된 이상은 이쪽으로 단수 치셔야 되겠죠. 일로 막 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단수에 몰리니까요. 자, 이렇게 치면 네, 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칸을 띄면서 이 약점까지 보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부분에서의 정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여기 막 치고 막 잡으러 다니는 거죠. 자, 이때라도 뭐 이렇게 두면 아까처럼 연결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이렇게 뒀는데요. 돌을 자꾸 잡으려고 드는 거죠. 이제 잡고 끊고 연결하고 이런 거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 상대방 돌 막 잡으려고 드는데요. 자, 이때 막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훅은 후퇴해야 되니까요. 자, 근데 실전에는 이 돌을 잡았죠. 자, 이렇게 두니까 또 쫓아가죠. 잡으려고. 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 상대방은 연결시켜주고 본인 약점이 또 노출되니까 넓은 쪽으로 향해야 되는데 여기서 계속 발이 묶이는 겁니다.
자, 자꾸 잡으려고 해서 그러는 건데요. 집을 많이 차지한 사람이 이기기 때문에 네, 좋은 자리부터 포석 단계에서는 네, 두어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쪽을 둔다라고 했을 때는 자, 흑의 입장에선 이렇게 뻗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다음에 백이 안 두면 여기 끊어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백이 만약에 여기를 받아준다 그러면 흑이 이 자리를 또 쫓아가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수는 이 백에게 영향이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수를 만약에 백이 받아준다면 흑이 선수를 뽑고 넓은 데를 가시면 되고요. 자, 근데 실전에 여기를 두고 이제 내친 걸음으로 여기를 두니까 자, 이 손 뺐어야 되긴 하는데 자, 연결을 했고요. 자, 이러니까 백이 선수가 됐죠. 그래서 백이 또 뭐 큰 자리를 둔다든가 실전처럼 이제 끊어서 바둑을 두게 됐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선에 계속 맴돌고 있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이제 실전에 우리 친구들이 이제 끊어, 끊는 것을 이제 잘 발견을 하기 때문에 자신감이 붙어서 자꾸 끊으러 가는데요. 자, 그것도 또 한때가 되겠죠. 자, 끊더라도 이쪽과 이쪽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느 쪽으로 끊어야 될까요? 네. 자, 이쪽으로 끊는 것은 이렇게 두고 나갔을 때 이 한 점만 끊어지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쪽으로 끊으면 자, 오히려 이렇게 네 점으로 끊겨서 오히려 덩, 덩어리가 커지겠죠. 공격 대상이 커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끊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실전 보실까요? 자, 여기 뒀을 때, 자, 이때는 이 돌은 살릴 필요가 없는 돌입니다. 이제는. 자, 왜냐하면 백은 이쪽 다 살아있고 이 돌도 활로가 많아서 다 흑보다 오히려 강한 돌입니다. 자, 그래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돌은 지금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지금은 이 흑돌이 이쪽에 안쪽에 집은 가지고 있지만 백한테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들이 다가오게 되면 오히려 어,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자, 이렇게 집을 차지하면서 집으로 돌아서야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 막 밀어서 또 계속 잡으려고 하죠. 자, 이때 자, 이렇게 단수 쳐서 한 점 잡는 수도 있고요. 자, 머리를 먼저 뻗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았는데, 자, 이때 여러분 이런 거 막 그냥 막 달려나가시면 안 됩니다. 자, 살릴 수 있는지 없는지, 네, 제가 첫 강의에서 보여드렸죠. 살릴 수 있나 없나 보고 나가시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은 축이, 이 돌이 안타깝게도 축머리가 아니랍니다. 그래서 새어 나가기 때문에, 자, 축머리가 아니어서, 자, 나가지 말고 이런 돌들은 이제 빨리 이런 큰 자리로 선회를 하셔야 합니다. 자, 나갔다가 괜히 손해를 봤죠? 자, 지금 이제 흑 선수는 그런 거 지금 생각 못하고 있다가 여기서 잠시 주춤했는데요. 좀 살펴는 봤는데 아직 부정확한 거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나갔습니다. 자, 이때는 이제 확실하게 본 것 같습니다. 자, 흑돌이 이렇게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만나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축을 당했을 때는 여러분도 이제 여기서 정신을 차리시고, 자, 옆에서 자꾸 뭔가 단수를 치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자, 이 앞길에 이런 자리들은 다 흑돌에 도움이 되는 곳이죠. 집으로 다 득이 되는 자리니까요. 자, 이런 데 두시면 이거 이제 또 나오는 수가 생겨버리죠. 그럼 결국 백은 이 자리를 두어서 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 있으면 훨씬 집으로 득이기 때문에 실전에 여기를 단수 쳐서 빵 따내게 한 것보다는 네, 좋겠죠. 그래서 이런 축머리 활용을 통해서 어, 축의, 축이 당했을 때는 좀 만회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실전에 이렇게 단수 쳐서 빵 따내게 되니까 어, 여기 도도 이제는 뭐 안 받아도 되니까요. 백이 자, 훨씬 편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이라도 열아홉 줄 판은 아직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서의 정수는 이 흑이 지금 이쪽을 그래도 틀어 막은 형태이기 때문에 이 세력을 좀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지금은 이제 귀 닫은 상태에서 변으로 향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변은 여기가 되겠죠. 자신의 기존에 있던 것들을 잘 살려주셔야 합니다. 서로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자리는 큰 곳이다 라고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벌려주시는 겁니다. 포석 단계에서는 그 집을 완성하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큰 자리부터 선점해 나가시는 겁니다. 만약에 백이 이렇게 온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 세력이 많이 무너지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 자리나 이 자리 쪽으로 손을 돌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바둑은 이렇게 삼 삼 들어갔을 때 어, 괜히 이 선을 막았다가 끊겨서 흑이 불리한 싸움을 하게 됐고요. 자, 이렇게 상대방을 자꾸 잡으러 가는 것에서는 이제 좀 벗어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한 단계 또 나아갈 수 있는 실력을 갖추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오늘 바둑은 또 축까지 활용하는 법도 알아보셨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